네, 이제 찬양 나의 영원하신 기억 삼백삼십오 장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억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불의한 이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네, 저희 이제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대학교에 계신
주님께서 귀하게 쓰신 두 분을 통해서 이 귀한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이 전시회를 통해서 주의 이름이 높여지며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말씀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순서지에 보시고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천천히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당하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놀라지 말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아멘. 제가 어릴 때 저희 동네에 그 점집이 좀 있었어요. 골목골목마다 골목에 들어가는. 오랜만에 그걸 볼 때마다 내가 어른이 되고 한 서른 살, 한 사십 대, 오십 대쯤 되면 저분들은 다 실직자가 될 거다. 전 점집이 없어질 거라는 그 확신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제가 최근에 뭐 명동인가 이렇게 가보면 길거리에 타로점이라는 그 젊은 사람들이 점을 치더라고요. 보니까 카드점 같은 거. 거기에 이 그런 식의 점을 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 좌판이 아니고 지금의 텐트 같은 거 쳐놓고 부스 같은 걸 만들고 그 도로를 쫙 점령해 있는 걸 봤어요. 명동 한복판에서요. 그리고 거기에 와서 점 보시는 분들은 노인분들이 아니고 대부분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이런 대학생들 와서 하는 거예요, 타로점을. 그리고 최근에 뭐 기사를 좀 뒤져보니까 인터넷 사이트가 따로 이제 존재하면서 거기서 점을 봐주는 거예요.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어, 수입이 높아지고 우리가 지디피가 높아지고 뭐 국민 생활소득이 더 높아졌는데 왜 점집은 더 늘어날까? 좀 이상, 좀 이상했습니다. 좀 바꿔 말하면 여전히 사람은, 이 사회는, 아니면 우리는 뭔가 점을 쳐야 되는 요인이 우리 안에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 점을 안 치면 안 되는. 그래서 점을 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무언가가. 그러니까 뭐 풍수지리나 아니면 뭐 이런 모든 것들도 결국은 그렇게 해야 그래도 더 안심이 되는, 그걸 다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안심되는 그 무언가가 우리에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사실은, 사실은 우리가 믿는 이 신앙에 대해서 어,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제가 인생을 뭐 어쨌든 살아오면 느끼는 것들은 어, 궁지에 몰릴수록, 그러니까 우리가 위기에 몰릴수록, 어려움에 더 그 코너에 몰릴수록 이 신앙의 위대함이 우리의 각자의 삶 속에서 역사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입니다. 참 좋은 말씀이죠. 근데 이렇게 히브리 기자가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전절 때문에 그래요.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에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의 약함을 주님이 이해하지 못하시고 그것들을 뭐 동의하지 못하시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의 약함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동조하시고 그 위로하시는, 그러니까 뭔가 그 이해 깊이가 되게 깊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의미심장한 말씀이 있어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라는 이 표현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사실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 받았다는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받았던 고난을 훨씬 약화시킨 표현이에요.
예수님이 받은 고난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주님이 받은 고난이 우리와 똑같지 않다는 걸 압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이렇게, 이, 이, 이렇게, 이렇게 말해야 돼요. 모든 일에 우리와 우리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심각한, 훨씬 더 깊은, 훨씬 더 심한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이렇게 맞습니다. 그래야 말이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받는 위로라는 것은 그냥 위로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 위로가 아닙니다. 음, 제가 대학생 때인데요. 제가 대학생 때 교회 생활 할 때인데, 그때 저희 그 교회에 계신 저희 이제 선배죠. 그 선배가 그때 운동선수였었는데, 이분이 이제 그 대학교 운동팀이 이제 버스 타고 이동을 하다가 전복 사고를 했어요. 이 팀, 축구팀 버스가. 그래서 그 선배 형이 세상을 떠난 겁니다. 근데 이제 장례식이 되는데, 그 장례에 이제 와서 이제 그 위로를 하는데, 보통 이 젊은 아들이 죽으면 그 어머니의 슬픔은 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그 형은 이대 독자예요. 우리가 뭐 어떻게 말을 못하는 거예요. 모두가 다, 모든 교인들이 그 권사님을 위로의 말을 그분께 못한 거예요. 이분이 그 앞에서 영정 앞에서 막 뭐 울고불고 할 때도 그렇고 식음을 전폐하고 있을 때도 밥 먹으란 말도 못한 겁니다. 너무 슬픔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갔어요. 그래서 볼 때는 저분 계속 계시면 쓰러진다. 이건 큰일 났다. 저분에게 뭔가 좀 식사도 하게 뭐 권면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럼 누가 말할 거냐? 아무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다 고민하고 있는데 한 그 권사님이 탁 가더니 이, 이분이 이제 앉아서 울고 있는데 등을 탁 치면서, 아, 김 권사님 한번 갑시다. 이런다고 한 일이 살아와요? 밥 먹고 기운 날 거 아니요? 딱 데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 권사님이, 저는 우리 놀랐어요. 아니, 저렇게 심한 말을 막 하다니 이분이 지금 얼마나 슬픈데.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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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들을 잃으신 그 권사님이 무슨 마약 먹은 것처럼 일어나시더라고요. 그 말 듣고. 그리고 이분을 따라가요. 그래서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다 놀랐어요. 어떻게 된 일이냐? 그랬더니 그 위로한, 그, 그렇게 이분을 격려한 그분은 사대 독자를 잃으신 분이에요.
이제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말이 위로가 되는 거예요. 왜 위로가 되냐 하면 그 말의 내용 때문이 아니고 그 사람이 갖고 있었던 그 말의 무게 때문에, 그 진실성 때문에 그 자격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위로의 힘입니다. 똑같죠? 너를 사랑한다, 기운 내라. 그 말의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위로가 되냐면 그분의 말의 무게가, 그분의 그 사랑의 깊이가, 그 진실함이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의 위로는 능력이에요. 여기에 동정이라고 했지만 이 동정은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이고 실제 그 내용은 능력입니다. 주님의 고난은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고난의 정점은 바로 십자가죠. 이 방에 십자가가 몇 개 있습니다. 이따가 보시면서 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자가 다 모양이 다릅니다. 거기에 어떠한 깊은 생각과 고뇌가 있는지, 어떤 의도가 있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방에 그림이 있습니다. 작가분이 주님께 영감 받아서 그랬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맞죠? 은혜 받은 것을 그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위로받은 것, 은혜 받은 것, 그것을 화폭에 담은 거죠. 우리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언제나 힘들 때 마지막 기댈 분은 바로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위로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우리는 점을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사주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겐 너무나 위대한 유일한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며 이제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우리를 격려하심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언제나 우리의 주인이 되시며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끄시는 아버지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자리에 모인 주의 백성들에게 언제나 복을 주시며 주의 은혜가 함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귀한 전시회입니다. 이 시간들이, 이 자리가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모두가 은혜를 받는 그러한 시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케 하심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위로의 힘을 얻는 귀한 교회와 온 백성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목사님 귀하신 말씀 해주셨는데 작가님 어, 짧게라도 인사 말씀 그냥 앉아서.
아니, 이게 바쁜 시간에 이렇게 오셔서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뭘 말해요? 제가 그림 그린 김재임이고요. 우리 동생 십자가를 만든 동생이 열심히 믿음 가운데서 믿음이 없으면 다 가짜라고 그래서 열심히 성경 속에서 살고 있어요.
아멘.
저희 회사장이고요.